현재 미국의 최고의 신학자로 손꼽히는 스탠리 하워즈는 자신의 책 한나의 아이를 통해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답이 없는 세상을 사는 법을 배우는 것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답 없이 사는 법을 배우는 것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이미 설교 시간에 몇 차례 이 책과 이분에 대해서 소개한 바 있는 것으로 기억합니다. 스탠리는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아내와 살면서 한시도 마음을 놓을 수 없는 극심한 고통을 경험합니다. 모든 것을 스탠리 탓으로 돌리고 도무지 예측, 예측할 수 없는 그 아내와 그렇게 삽니다. 아, 아내는 집을 나가고 결국 스스로 어, 죽음을 선택하는 것으로 삶을 마감합니다. 그런 아내를 돌보고 아들을 키워야 했고 교수로 신학자로 그는 살았습니다. 그는 그게 일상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의 고통을 그 한나의 아이라는 책에 이렇게 잘 기록했습니다. 저는 그 책을 읽으면서 그의 신학이 이렇게 깊은 이유가 바로 그의 삶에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그가 그의 책 서문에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스탠리 하우어스가 될 의도가 없었다. 나는 스탠리 하우어스가 될 의도가 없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의 말이 어떠십니까? 자신의 의도와 상관없이 자신의 삶이 흘러왔음을 어떤 거대한 섭리를 담고 있는 그런 말 아닙니까? 성경 인물 중에 이 스탠리 하워즈와 같은 말을 하고 싶었을 사람을 꼽으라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욥을 꼽겠습니다. 나는 욥으로 살 의도가 없었다. 나는 욥이 될 의도가 없었다. 이렇게 말하는 욥을 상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욥 하면 여러분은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의로운 사람, 정말 극심한 고난을 당한 사람, 대단한 사람, 하나님의 복으로 인생을 마무리한 사람. 욥은 여러 가지 수식어로 말할 수 있는 성경 속의 의인 중에 한 명입니다. 하지만 그 어느 누구도 욥의 자리에 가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런 인생을 산 사람입니다. 욥기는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성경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분량도 짧지 않고 그리고 고난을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소 어려울 수 있는 신정론, 다시 말해 하나님은 과연, 신은 과연 옳으신 분인가를 다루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고난 없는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고난을 다룬다는 면에서 사실 욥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 우리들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욥기를 함께 보고자 합니다. 굵게 맥락을 읽으면서 어, 욥기를 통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욥기가 쓰여진 시기에 대해서는 의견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바벨론 포로기 이후라고 말하는 학자도 있고 사사시대에 쓰였다고 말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기 이후던 사사기, 사사시대였던 둘 다 이스라엘이 고난 중에 혹은 고난에서 막 벗어난 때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에 대한 해석이 필요한 때에 쓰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고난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이지 모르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책임에 분명합니다. 또한 욥이라는 인물이 살던 시대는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로 추정합니다. 욥기는 운율이 있는, 그러니까 노래하는 듯한 운문과 또 말하는 듯이 쓰여진 산문이 함께 있습니다. 욥기는 그 형식도 내용도 매우 뛰어난 문학 작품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의 연극 같은 구성을 갖기도 합니다. 나레이터가 나와서 욥을 설명하고 그 다음에 하늘의 장면이 나오고 다시 땅의 장면이 나오고 다시 하늘의 장면이 나오고 다시 땅의 장면이 나오고 친구들이 등장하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구성한 서사적 연극, 특별히 시적인 언어로 대화를 하는 그리스 연극처럼 이렇게 느껴질 때도 많습니다. 욥기는 실로 많은 신학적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는 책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뜻이나 어 그냥 이 땅에서의 그리스도인에 대한 삶에 고민이 없는 분이라면 욥기에 전혀 눈이 가지 않을 겁니다. 삶을 그저 인과응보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도무지 납득할 수 없는 책이기도 합니다. 사실 모든 성경이 그렇듯이 욥기 역시 그 흐름을 파악하지 않으면 엉뚱하게 오해하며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오늘 먼저 성경은 욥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욥기 일 장 일 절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보에도 실어놓았고 여러분의 성경을 보셔도 좋습니다. 예, 함께 읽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예, 먼저 욥은 우스 땅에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스 땅은 정확한 지역을 우리가 찾아내지 못하지만, 못하지만 에돔 지역이었을 거라고 다들 추정합니다.
욥이 에돔 지역에 있었다는 것은 사실 욥이 유대인이 아닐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어떤 학자들은 그냥 확정합니다. 유대인이 아니라고. 아무튼 욥은 이어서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라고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그리고는 그의 소유를 말하는데 그의 소유 안에는 삼과 칠이라는 단어가 많이 등장합니다. 아들, 아들 일곱, 딸 셋, 가축이 칠천이요, 삼천이요. 반복적으로 등장하는데 여러분 삼과 칠이 성경에서 무슨 숫자입니까? 완전수입니다. 이건 하나님으로부터 그야말로 완전한 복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구약에서 소유는 여러분 그 자체가 하나님의 복입니다. 구약에서 부자는 하나님께 복받은 자라는 것의 다른 표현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 구약의 족장들 아브라함, 어, 이삭, 야곱 모두 부자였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부는 항상 하나님이 주셔야만 누릴 수 있는 것. 그래서 부자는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이라는 어, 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근거로는 신명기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에게 임하는 복이 그, 그 안에 물질적인 복이 선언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해 왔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 읽은 바늘귀를 통과한 부자라는 책에서도 보았듯이 예수님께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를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유대인들이 의아해했습니다. 그럼 누가 천국에 들어가죠? 라고 의아했습니다. 그들이 의아한 이유는 하나님으로부터 복받은 부자들이 천국에 못 들어가면 누가 들어갑니까? 어, 이런 말인 겁니다. 그런 베이스에서 나온 겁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 삭개오 같은 예외적인 부자 외에는 모두 어, 모든 부자는 하나님께 복받은 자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욥기가 부, 욥의, 욥기에서 욥이 부자라는 소, 소개는 하나님의 복을, 그것도 완벽한 복, 삼과 칠이 자주 등장하는 완전한 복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욥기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욥이 전혀 고난받을 이유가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먼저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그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이었는지, 하나님의 자랑이 될 만한 사람이었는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큰 자, 가장 훌륭한 모습을 그 짧은 구절로 어, 보여주고 설명합니다. 그는 먼저 온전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온전함. 온전함이 뭡니까?
아, 완벽한 사람은 없기에 온전한 사람이라는 표현은 아마 성경 안에서 최고의 표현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온전함은 방향성과 지속성입니다. 선을 향한 방향성과 지속성을 갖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을 향하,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방향으로 꾸준히 사는 것이 사람의 온전함입니다. 그는 온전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정직했습니다. 정직은 그냥 있는 그대로 말하는 게 정직이 아닌 거 여러분 이미 아실 겁니다. 정직은 올바르고 곧다는 의미입니다. 신앙의 절개가 있어서 세상 풍조에, 세상 가치관에 쉬 흔들리지 않는, 쉽게 구부러지고 쉽게 세상을 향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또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의 의미를 뭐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이 성문서에서는 하나님 경외는 곧 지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임을 성문서는 내내 말합니다. 욥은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악과 거리가 먼 사람이었습니다. 욥은 이렇게 최고의 찬사를 받으며 등장합니다. 그가 받은 복으로 말하면 완전한 복입니다. 자녀의 복, 물질의 복, 하나님으로부터 더할 나위 없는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의 삶으로 말하면 자녀들의 생일잔치가 돌아올 때마다 뭐 열 명이니까 자주 했겠죠. 그 돌아올 때마다 생일잔치를 하고 혹 내 자녀들이 마음으로라도 하나님께 범죄했을까, 하나님을 욕했을까 하여 번제를 드립니다. 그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그의 일상이 그렇다는 겁니다. 늘 그의 일상이 이런 삶이었다. 하나님 중심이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욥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자의 모범 표본 같은 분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너무 좋습니다. 누구나 부러워하는 욥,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누가 봐도 그 복이 너무나 어울리고 당연해 보이는 복, 정말 복 받을 만한 사람 같은 욥입니다. 그러한 욥에게 어느 날 갑자기 불행이 찾아옵니다. 일 절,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나레이터의 설명이었다면 이제 육 절부터 본격적인 욥기가 비로소 욥기가 되는 장면이 시작됩니다. 그 첫 번째 무대는 하늘입니다. 본문 속에는 하늘이란 단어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늘 법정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회의를 주재하시는 곳, 이 땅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 곳, 그곳에 지금 하나님의 아들들이 있고 어, 또 법정에서 고소를 일삼는 사탄이 있습니다. 뭐 하늘 법정이라고 밖에 볼 수 없는 그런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말을 꺼내십니다. 하나님이 사탄에게 말을 거십니다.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말합니다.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니다 왔습니다. 사탄의 말을 듣고 갑자기 하나님이 욥 이야기를 하십니다. 네가 나의 종 욥을 보았느냐? 그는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 그러니 악에서 떠난 자란다. 그러자 욥이, 아니, 사탄이 대답을 합니다. 욥이 괜히 그러겠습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울타리를 치셔서 그의 모든 것을 지켜주시니까 그렇게 사는 거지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울타리를 하나님이 없애시면, 그의 소유를 치시면 그는 하나님을 욕할 겁니다. 그러니 그의 소유를 치십시오. 쳐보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사탄, 하나님과 사탄의 대화의 흐름을 조금 이렇게 만나셔야 합니다. 이 흐름이 어떠십니까? 분위기가 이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사탄에게 너 어디 돌아다니다 왔니? 아, 저 여기저기 다녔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 그러지 좀 말고 내 종 욥이 하는 거 봐라. 그 얘기를 들은 기분 상한 사, 사탄이 하나님이 욥에게 잘해주시니까 그렇죠. 하나님이 잘해주시는 그것들 어, 제거해 주시면 그도 별 수 없을 거리요. 지금 이 흐름이 사탄의 말이 마치 누군가 비교당할 때 우리가 마음이 상해서 그도 그 조건을 없애버리면 별 수 없을 거리요 라고 말하는 우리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사탄은 우리가 그간 생각했던 사탄과는 조금 다릅니다. 신약에서 말하는 사탄과 아주 색깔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수하에서 하나님의 허용하에 움직이는 사탄입니다. 물론 사탄이 제 아무리 대단하다 해도 하나님의 허용 범위 안에서 움직이는 입니다. 그럼에도 오늘 본문에 욥기에 등장하는 사탄은 놀랍게 하나님과 대화를 하고 하나님과 논쟁을 하는 사탄입니다. 사탄은 지금 하나님과 논쟁하면서 사실은 하나님과 욥의 관계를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욥이 까닭 없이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보십니까? 그가 아무런 보상이나 기대 없이 그러는 것 같으십니까? 하나님이 다 주셨잖아요. 자녀도 주시고 부도 주시고 건강 주셨잖아요. 그가 의롭고 선한 삶을 사는 거 그냥 하는 거 아닙니다. 그걸 걷어보세요. 그는 넘어질 겁니다. 인간들이라는 거 고통 앞에서 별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사람, 하나님과 욥의 관계를 지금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욥의 사탄의 그 말, 욥기 일 장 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예, 욥, 욥을 향, 욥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사탄의 말. 여러분, 이 말은 욥기 전체에서도 매우 핵심적인 질문이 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향해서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왜 섬기는 것 같아요? 하나님, 사람들이 왜 주일마다 모여서 당신을 예배하는 것 같아요? 다 이유 있다고요. 당신이 복을 주셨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니면 복 받기 위해서 그러는 거라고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욥이, 욥의 경건 모두 이유 있습니다. 하나님. 그 이유 걷어보세요. 하나님께 등을 돌릴 겁니다. 사탄의 말을 다 들으신 하나님은 사탄에게 욥을 시험하도록 허락하십니다. 어, 우리는 여기서 그 사탄에게 하나님 그래 그렇게 해보렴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표현은 좀 그렇지만 하나님의 자신감을 볼 수 있습니다. 욥은 네가 생각하는 그런 아이가 아니야. 욥과 나의 관계는 그렇게 물질적인 복 이런 걸로 연결된 그런 얄팍한 관계가 아니야. 하나님의 묵직한 신뢰를, 신뢰가 읽혀집니다. 하나님은 사탄에게 욥을 시험하도록 허락하시면서도 한계를 정해주십니다. 그 소유물을 네가 알아서 한번 해보렴. 하지만 그의 욥의 몸에는 손대지 마라. 하나님이 정하신 한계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물러갑니다. 앞으로 이제 사탄은 사탄의 일을 시작할 것이고 욥은 온 몸으로 그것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욥은 아니, 사, 사탄은 욥을 괴롭히며 자신의 옳음을 주장하려 들 것이고 들 것입니다. 사탄은 욥이라는 존재를, 사람이라는 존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그를 자랑하셨던 하나님을, 그를 지지하시고 소망하셨던 하나님에게 어떻게 해서든 우리 하나님이 배신감을 맛보도록 최선을 다할 겁니다. 지금 내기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지금 그런 구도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입장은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욥이라는 한 사람에게 걸고 계신 겁니다. 내기로 말하면 매우 위험한 내기인 것입니다. 사실 사탄의 말대로 하나님은 욥에게 다 주셨습니다. 건강도 주셨고 자녀도 주셨고 물질도 주셨습니다. 욥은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삶은 풍요했고 그는 경건했습니다. 이제 사탄은 그의 풍요와 기쁨을, 경건을 깨기 위해 그에게 다가갑니다. 욥에게는 지금 이제 어두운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욥에게 일어나는 이 갑작스런 불행의 원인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기 때문에. 성경 독자들은 다 알고 있지만 정작 그 당사자 욥, 욥은 영문도 모르는 채 이 일을 당하기 시작합니다. 욥기가 욥의, 욥의 불행이 시작되는 일 장 후반절부터 끝나는 사십이 장까지 정작 고통을 당하는 그 욥은 어디서 이게 시작됐는지, 왜 시작됐는지, 하나님과 사단의 대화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전혀 모르는 채 욥기는 끝이 납, 끝이 납니다. 사단은 욥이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할 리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탄은 그 까닭, 그 조건, 그 이유를 부수어갑니다. 하나하나 부숴갑니다. 사단이 욥의 경건의 이유라고 생각하는 것을 제거하는 동안 욥은 도무지 그 원인을 알 수 없이 다 당하는, 이번에는 까닭 없는 고난 앞에 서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오는 고난, 여러분에게 만난, 여러분이 만난 어려움, 그 이유를 모르신 채 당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왜 내게 도무지 알 수 없는 고난이 다가온 것일까? 이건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일까 하는 고난을 만난 적이 있으십니까? 사실 우리가 만난 어려움 중에는 그 근거가 명확한 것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의 욕심, 교만, 허영, 무지가 근거가 되어 그것이 누적이 돼서 고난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을 없앤다고 하는데 무지하니 또 고난을 키워버리고 또 고난을 키워버리고 허영으로 키우고 교만으로 키우고, 사실 이런 고난은 우리가 그 뿌리를 찾아서 하나하나 제거하고 해결하면 됩니다. 욥이 만난 그 고난은 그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욥은 그 자신의 고난의 직접적 원인을 물론 끝까지 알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우리와 고난이 다름에도 우리 역시 우리도 때로는 끝내 그 까닭을 모르고 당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아, 이 나로부터 시작되지 않은 아픔들, 왜 내가 이걸 당해야 하지 할 때 우리는 욥이 됩니다. 왜 하필 나였지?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이렇게 서러울 때 우리는 욥이 됩니다. 내 잘못이 아닌데 왜 내가 감당해야 하지? 할 때 우리는 욥이 됩니다. 욥처럼 온전하고 정직하고 지혜롭고 악에서 떠난 자가 그러하거든 우리야 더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우리에게도 그런 알 수 없는 고난이 때때로 있고 어쩌면 끝까지 그 원인을 모르고 감당해야 하는 고난들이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분명한 것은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만난다는 겁니다. 욥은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눈으로 뵈었다고 어, 그 후반기에서 후반 욥기 후반에서 말합니다. 욥기 우리 사십이 장 오 절 욥의 고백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예. 그, 그동안 귀로 듣던 하나님, 그냥 하나님에 대한 지식, 사실 그는 그것만으로도 이렇게 훌륭하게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그런데 그건 그냥 귀로만 들은 하나님이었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보았다. 무슨 의미죠? 이제야 하나님을 알았다는 겁니다. 그렇게 극심한 고통을 통과하며 또 친구들의 정죄를 지나오며 또 스스로 열심히 변론해오며 그 모든 과정을 통과하며 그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아무리 말씀을 공부하고 설교를 듣고 기도를 많이 하고 교회 내 섬김을 많이 한다 해도 어떨 때는 귀로만 듣는 하나님에 불과할 때가 있습니다. 주를 배움는 것은 여러분의 실존의 자리입니다. 내가 문제를 만났을 때 그때 나타나신 하나님, 그때 우리가 주를 진짜 배웁게 될 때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 복에 의해 우리가 생각하는 어, 그 물질에 의해 좌우되는 얄팍한 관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독생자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그런 얇은 관계가 아닙니다. 제가 예전에 결혼을 앞둔 예비 부부를 몇 주간 얘기하며 결혼을 준비하도록 도운 적이 있습니다. 그날은 경제관, 재정관에 대해서 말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 젊은 예비 부부, 그들은 이미 어려운 가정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제가 말했습니다. 재정 관련된 문제로 너무 쉽게 분노하고 너무 쉽게 미워하지 마라. 그것은 너희의 사랑이 돈의 무게만큼도 안 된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는 거다. 이렇게 조언을 해줬습니다. 여러분, 서로의 관계는 너와 나의 관계가 정말 어떤 관계인지는 평안할 때 모릅니다. 고난 속에 우리 관계의 실체가 드러납니다. 어려움 속에 실체가 드러납니다. 당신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살았는지, 내가 또 당신에게 나는 당신을 어떤 존재로 여겨왔는지를 우리는 고난 속에 만나게 됩니다. 검증됩니다.
하나님과 우리도 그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욥과의 관계에서 자신이 있으셨습니다. 욥을 묵직하게 믿어주셨습니다. 욥을 향해, 우리를 향해 묵직한 신뢰를 보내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그분도 나를 믿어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욥이 겪는 시련 아무에게나 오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역시 우리 삶의 자리에서 답을 찾을 수 없을, 없지만 그대로 가야 하는 날들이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 경험하실 겁니다. 그 지점에서 우리가 잘 해낼 것을 믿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변덕도 심하고 아침 저녁으로 감정이 죽을 듯하고 약간의 불편함 앞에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잠시 찬양할 때는 하나님께 다 드릴 것 같고 참 변덕스러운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런 신뢰를 보내신다는 겁니다. 스탠리 하워즈는 자신은 스탠리 하워즈로 어, 살 의도, 스탠리 하워즈가 될 의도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욥도 자신이 욥으로 살 의도가 없었을 겁니다. 욥이라는 이름이 주는 그 경건함과 온전함, 그리고 그 이어 나타나는 고난, 욥은 욥으로 살아냈습니다. 그 자신으로 살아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 속 믿음의 인물 중에 고난이 없는 인물은 없습니다. 수시로 찾아오는 그 어려움, 그 문제 앞에서 여러분을 믿어주시는 그 하나님, 여러분을 신뢰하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시며 잘 선택하고 잘 결정하고 또 잘 이겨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에게 고난을 허용하신 주님, 우리에게 온 고난, 나로부터 시작되지 않은 그 아픔을 만날 때면 우리도 욥이 됩니다. 주님, 때때로 답을 못 찾아도 결국 알 수 없어도 주를 신뢰하며 나를 신뢰해주는 주님을 바라보며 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